흐르던 가을이 산의 품에 고여 세상을 가만히 물들이고 있다. 자연이 남아있는 모든 빛깔을 휘황하게 내뿜는 계절. 고요하지만 찬란한 축제를 만난다. 어깨를 맞댄 산을 사방으로 두른 곳. 옥빛 낙동강이 태어난 고향 경상북도 봉화에 가을이 머물고 있다. 산세가 험해 사람의 발길이 닿기 힘든 오지 중의 오지마을. 그림 같은 풍경 속으로 향한 이들.
청량산 가을 하늘도 좋고 산도 좋고 강도 좋고 앞에 있는 사람도 좋고 두루두루 좋습니다. <laughs>
연극배우 이윤재, 윤현길 부부다.
남편이랑 정말 오랜만에 여행을 온 것 같은데요. 집이 북한산 밑이어서 가끔 북한산도 가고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데 오랜만에 좀 멀리 와서 또 산 깊숙이 들어와서 이런데 오니까 되게 좋고.
봉화의 산 가운데서도 아름답기로 손꼽히는 청량산의 품에서 오랜만에 휴식을 즐기기로 한 부부. 청량산의 12개 봉우리 가운데 강 건너에 홀로 떨어져 있는 축융봉으로 먼저 향한다. 물소리를 따라 걷는 길이다.
단풍 빨갛게.
아이고야.
와, 산이 바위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이런 바위들이 층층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 이 그 단풍도 이래 보면은 아주 절경이죠.
네. 네. 네.
예, 색깔이 아주 그 뭐 이렇게 노랗고, 어? 아, 예, <laughs> 그렇죠.
빨갛고 파랗고. <laughs> 청량산의 뜻이 뭐예요?
말 그대로, 예, 맑을 청, 서늘할 양.
네. 맑을 청. 아, 그쵸.
청량하다 할 때 그 청량이구나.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신재 주세붕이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청량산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네. 아,
청량. 그 이름처럼 맑고 경쾌한 기운으로 가득한 숲.
아, 오랜만에 둘이 오니까 진짜 좋네.
그러니까 12번 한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좋으니까 계속하고 싶은 거지, 얘기를.
너무 덥다.
뭐 그리 바빴는지 결혼 7년 만에 처음 떠나온 둘만의 여행에 들뜬 부부.
아, 좋다. 완전 래프팅하면 끝내주겠다.
한번 다시 와야겠다.
그러니까 여름에 와서 같이 찍으면 안 돼?
내 머리가 이런 거.
<laughs>
하나, 둘.
생동감 넘치는 가을의 선율에 부부의 걸음이 보태진다. 들머리에서 축융봉 정상까지는 2km 정도. 산객들의 발길이 청량산의 주능선 코스로 몰리는 덕에 이 길에선 자연이 만든 무대 위를 호젓하게 걷는 호사를 누릴 수 있다.
맞지?
내려와서 이 돌도 자연.
신기하다. 예.
예.
네. 다 자연 그대로 만들어졌다니.
<laughs> 예. 아주 조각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그대로입니다.
예.
깎은 게 아니라 그대로 생긴 거예요. 자연 그대로.
야, 자연이 조각을 했네. 아이고.
거침없는 물소리를 뒤로하고 대자연의 깊고 아득한 품으로 파고든다.
와, 활발하.
꺼져가는 나라의 왕이 왜적을 피해 몸을 숨겼던 그 품이다.
<laughs> 그러게.
이 그 성은 아주 오래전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것을 공민왕이 이쪽으로 몽진을 해 왔을 때 다시 또 할까 했다가 2002년도에 복원을 했습니다.
저기 이끼인가? 이끼가 꽃같이 그냥 군데군데 몽글몽글 편.
아, 그거는
그지? 저 뭐예요? 이끼가 아니에요?
일명 부처손이라 하는데, 예, 비만 오면은 저렇게 또 활착이 됐다가.
부처손?
진짜 서울 공기하고는 비교를 못해.
<laughs> 그래도 왜 우리 집은 북한산 밑이라 그래도 낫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서울 시내하고 북한산하고 다른데 또 우리 동네하고는 또 다르네.
아, 그럼 여긴 또 다르지.
진짜 비염이 다 없어질 것 같아. 계단, 내 좋아하는 계단 또 나왔다.
아, 아, 눈부셔.
아, 아침에는 그렇게 쌀쌀하더니 덥다.
그러게, 이제 덥네. 좋다. 나무 사이로 햇빛이 내리쬐고 좋네. 2007년도에 안나푸르나라는 공연을 했었거든요. 네, 그 전에 클라이밍 운동을 시작하고 있었었어요. 한 1년 반, 2년 정도? 근데 그때만 해도 클라이밍 운동 자체를 좋아했지 산을 썩 많이 좋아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안나푸르나 공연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윤현길 씨와 산과의 인연은 여성 산악인들의 도전과 우정을 담은 연극에 출연하면서부터 시작됐다. 공연이 막을 내린 뒤에도 일상에 지칠 때마다 산을 찾았고 그때마다 남편이 함께했다.
장난 아니구나.
그러니까
조용하고 한결같은 모습이 산을 닮은 사람.
농담이야, 농담.
연극 선배이기도 한 남편은 녹록지 않은 배우 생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돼줬다.
낙엽 봐라. 옛날에 공연 때 이 낙엽 이렇게 깔아놓고 해서 마지막에 음악 기차 소리 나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남자 배우 머리 이렇게 얹어주고 그래서 <laughs> 그 남자애도 똑같이 이렇게 했어, 지금처럼. <laughs> 남편이 없었으면 지금 나도 굉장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되게 고맙고 힘이 되고, 그리고
바다 밑에서 춤을
그렇지.
자루를 하고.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제가 2월 달에 공연이 있는데 지금 그 공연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희 팀들끼리 다시 모여서 독해를, 그러니까 관객들한테 정식 공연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대본을 들려주는 그런 낭독 공연이라는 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소설책을 들려주는 연극을 막 이렇게 몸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읽어주듯이. 근데 요즘에는 또 그런 공연을 더 좋아하셔서 더 찾아보러 다니시는 관객들도 꽤 많이 있어가지고요.
새로운 무대에 오를 때마다 새로운 길을 걷는 기분. 가보지 않은 길엔 이제껏 보지 못한 풍경이 숨어있기 마련이다.
그 새가 춤을 추는 형상이라 해서 자라의 형상.
아, 그래요?
그래서 자란봉이라 한다. 그 옆에 그 하늘달 건너가면 삐죽한 게 보이죠?
네.
네네.
예, 예, 탁 혼자 탁 튀어나온 거.
예, 예. 그래, 탁 튀어나온 거.
네네.
그거는 선학봉이라 한다. 화기상천이라.
아.
학이 하늘로 솟구치는 형상을 해서, 그 다음에 이게 청량산은 663년 문무왕 3년 때 창건한 절입니다.
아, 야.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청량사 자리가 연꽃, 꽃술의 가장자리에 있다. 예, 그거는 뭐냐면은 이 봉우리에 둘러싸고 있는 가장자리에,
아, 그래요?
아.
예, 연꽃이거든요, 이게.
아, 네.
위치가 아주 절묘하네요.
예, 그래서 아주 절묘하게
그러게.
예.
네네.
자태를 아주 뽐내고 있는데,
능선 너머 기우는 태양빛 따라 깊어가는 계절의 빛깔.
이렇게 다 떨어져 간다.
가을색으로 치장한 청량산의 앉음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봉우리를 향해 힘주어 내딛는 걸음걸음.
으짜. 그렇죠. <laughs>
마침내 정상이다.
여기가 축융봉. 아.
신선이 하강하여 춤을 추던 곳이다.
예.
아.
춤출만 하네요.
그만큼 여기가 경지에 아주, 예, 아주 뭐 유명하다는 곳이죠. 예, 축융봉.
아. 여기가 제일 높은 것 같아.
그 멀리 보이는 곳이 저기가 낙동강, 예?
아.
예, 안동을 비롯해서, 예, 저기 안동댐 저 물 고인 거 보이시죠?
안동이 어디쯤? 아, 예, 예. 저기 안동.
예, 저기가 안동댐이거든요.
아, 댐이에요.
예. 이 밑에가 멋있죠?
아, 네.
예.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시야가 정말 정말 온 사방이 다 산이네요.
아, 네. 어디 한 군데 막힌 데가 없어요. 다 뚫려 있어요. 청량산이 당신에게 준 것은
아, 참 사람은 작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한 번. <laughs> 왜 이렇게 아웅다웅 살았나 싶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뭐.
사람이니까 이런 데서 또 이거 보고 한숨 돌리고 가고 다시 또 잘해봐야지 하고 가는 그 마음이. 아, 저기 해 떨어진다.
아, 더 추워지게 내려가야 되겠는데.
아.
내일 다시 올라오면 되지 뭐.
태양이 펼치는 공연은 이쯤에서 고요히 막을 내린다. 산 위에 강이 흐른다. 밤사이 깊은 골에 발 묶인 안개구름이 하얀 강처럼 산을 흐른다. 이제 태양빛에 그 자리를 내어줄 시간. 빛이 산마루부터 서서히 불을 밝히기 시작하고 안개구름이 자리를 양보하며 산산이 흩어지는 아침. 오늘은 청량산의 주봉 장인봉으로
예.
<laughs> 저희도 실컷
향한다.
이야, 단풍 멋있죠?
푹 잤어요.
오늘 등반하실 코스가 저희들이 이제 그 장영도에 그 개방을 했는데, 예, 오늘 공원 관문에서 이렇게 해서 금강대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쉼터 전망대로 해서 장인봉으로.
네.
청량산에선 낙타 등 같은 봉우리들을 오르내리며 산 아래를 굽어보는 코스를 주로 걷는다. 하지만 일행이 택한 건 이제 막 수줍게 얼굴을 내민 새길. 산세가 험해 오랜 시간 발길이 닿지 못한 길은 과연 어떤 풍경들을 펼쳐놓을까.
초입부터 가파른 길이 이어진다.
떨어뜨리지 마.
계세요. 계시면 좀 나와보세요. <laughs> 아, 이뻐. 주인이 잠깐 마실 나갔나 봐. 없어.
아니, 근데 125.
가서 자, 올라가거나 하면 안 되니까.
나무가.
아, 기 좀 받아서. <laughs> 얘는 연두색 빛이 살짝 돌면서 연한 노란색이고 주황색이 점점 붉어지고 이렇게 색깔이 바로 옆에 있는데 이렇게 다르지?
청량산의 은은한 단풍은 부끄럼 많은 소녀의 낯빛 같다. 일행 앞에 길을 터주는 희뿌연 안개구름.
아, 멋있다.
내딛는 걸음걸음마다 성큼성큼 다가오는 하늘. 장대한 기암이 설핏 잿빛 어깨를 드러낸다.
아, 지금 계단 오르느라 <laughs> 발이 가능이 안 돼. 샤.
와.
밑에 봐. <laughs> 아, 벌써 하늘다리 기분인데? 밑에 보니까.
깎아지른 듯한 층암 절벽에 꼬리에 꼬리를 문 행렬. 바로 금강대다.
자, 바위 머리 조심하세요. 굴 같은데? <laughs> 머리 조심.
금강대와 살결을 맞대고 걷는 아찔한 벼랑길.
돌이. 아.
그 웅장한 자태에 가히 영남의 소금강이란 수식어가 따를 만하지 않은가.
<laughs>
어우, 아찔한데, 여기는?
여기 나무가.
어휴야.
우와, 밑에 봐.
오.
아. <laughs> 숨어있던 곳을 이렇게 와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전혀 몰랐거든요. 이런 곳이 있는 줄.
예, 낙동강이 우리 명호면 그 소재지에서 그 시발점을 하면은 부산까지 가는데 한 700리 정도 됩니다.
아,
그래서 위에서부터 그 항제에서부터 출발하면 한 1300리.
네.
유구한 세월을 성실하게 흘러온 강은 그냥 흐르지만은 않았을 터. 청량산과 어우러져 풍경의 깊이를 더하고 계절의 향기를 더해왔을 테니. 가을이 먼저 간 길로 다시 부부가 따라 걷는다.
자,
왜 쉼터가
이제 좀만 더 갑시다. 이차.
정상의 턱 밑에 솟은 쉼터.
야,
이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
모르겠어. 까마귀 안 보여.
그 높이가 어떻든 간에 마치 세상의 중심에 선 기분이 든다. 이제 정상까지는 가파른 계단의 연속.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래도 우리가 꾸준히 트레이닝을 한 보람 있네.
그래도 버틸만 하죠?
<laughs> 당신이 조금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게. 야.
여기가 장인봉, 장인봉.
고된 길 끝에서 마침내 정상이 부부를
에이.
강원도 거의 다 온 거 맞죠?
가만히 안아준다.
예, 높은 데 오니까 아유 신선이 되는 기분.
<laughs> 예. 아이고.
아유.
아, 근데 청량산은 많은 그 문인들이 예, 찾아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그 신재 예, 그 주세붕 선생님께서 12봉을 짓고, 그 다음에 그 퇴계 선생님도 예, 찾아주셨고.
네. 아, 여기 퇴계 이황 선생님이 등산이라고 글을 적어 놓으셨네요. 등산, 퇴계 이황. 그윽한 곳 찾아서 깊은 골 넘고 험한 데 지나서 겹재 올랐네. 물론 다리는 피로하지만 오랜 기약 이루어 즐거웁구나. 이 산은 마치 고인 같으니 곧은 절개 품고서 홀로 서 있네.
퇴계가 스스로를 청량산인이라 부르며 몰래 숨겨두고 보자 노라했던 이곳. 깊고 큰 산인 만큼 산의 진면모를 직접 만나는 일이 쉬울 리 없다. 묵직한 장비까지 들고 올라야 하는 제작진에겐 더욱 그렇다.
항상 고생이 많아요.
네. 고맙습니다.
그 헬리칸 몇 킬로나 돼요?
한 10km 정도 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네, 수원에서 왔습니다.
수원에서 오시려면 꽤 멀 텐데.
한 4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청량산 어떤가요?
평상시에는 광교산을 주로 많이 갔는데요. 광교산보다는 여기 청량산이 또 유난히 더 나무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특징으로는 뭐 청량산도 멋있고, 그리고 하늘다리도 멋있고.
두 봉우리 사이에 걸려있는 하늘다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높은 다리. 다리에 올라 굽어보는 청량산의 가을이 아찔하다.
아, 춥네.
온화한 하산길에 한결 가벼워진 걸음.
옛날에 도봉산 데이트했던 거 생각난다. <laughs> 단풍구경 잘했네. 처음으로 제대로 한번 하고 가네. 아, 이제 여기 왔으니까 서울 가서도 기운 받아서 으쌰으쌰 올 한해 마무리 잘합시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꿈에 청량산에 노닐면서 선경에 노는 일이 아직 흐리지 않았거늘 늙은 나이 이 몸이 꿈속에 허무하게 들었던가. 어찌 알았으랴 이 신선의 목침을 베고 꿈속에서 저 청량산 아름다운 곳에 다시금 올라간 것을. 나와 내 곁의 인연을 돌아본 꿈 같은 시간.
정말 이쁘다.
보니까 좀 힐링 되나?
아, 그러네. 되네. 뭐 힐링 해야지 하고 딱 온 건 아닌데 갈 때 되니까 된 것 같네, 이미.
여정의 끝, 정다웠던 가을산이 부부를 배웅한다. 반가웠노라고 언제든 찾아와 숨 돌리고 가라고.